롤드컵 봤는데,
응. 아, 롤드컵이구나, 요즘에.
어, 진짜 초비가 씨씨, 씨에스 먹는 게 장난 아니야, 진짜.
응.
미친놈인 것 같아.
어, 아, 그래?
아, 경이로워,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항상 금,
걔는 원래 자, 원래 잘하는 애잖아.
어, 근데 프로게이머들 사이에서 그게 쉽지가 않은데.
티오는 어떻게 됐어?
티원도 지금 오늘 경기하고 있을걸?
티오도, 아, 그래?
음,
뭐, 뉴스로 뭐, 내 팀 다 올라갔다는 얘긴 들었는데.
어,
아, 대단하다, 우리나라.
그러니까.
어,
대단해, 진짜. 다- 손기술들이 보통이 아니야.
음, 음,
합이 좀 안 좋구만, 상황이.
음, top 많이 안 좋다. 힘들어 보인다.
음,
top은 안타깝지만 버려야겠다.
음,
음, 삼 렙 무난하게 찍었고.
어, 좋고.
<clears throat> 릴리아, 어우,
오, 역시,
역시 믿고 있었어.
믿고 있었다고.
top은, top은 나한테 저걸 핑을 줘봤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나도 정글을 돌아야지 않겠니, 사일러스야.
우리 사일러스 형님 힘들구나.
집에 가.
힘들어. 아이고, 이런.
아, 집에 가지, 그냥.
아하,
집에 가면 되는데, 집을 안 가.
어허.
뭐야,
텔포 있으니까 원코인 더 있다.
릴리야.
어, 어, 릴리야? 나 가고 있어.
아씨.
내 쪽으로.
응?
반격할게.
어.
아, 점멸 썼다.
피했어, 피했어.
끝까지. 나이스.
쟤는 어디다 쏘냐? 오, 나이스. 아, 나 Q가 없다. 아, 잠깐만.
나도 마나 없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음, 오메오메오메.
안 돼. 아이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즈리얼, 이즈리얼 형, 이즈리얼 형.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응?
간다, 나이스.
간다!
이거지? 오호.
멋쟁이 형님들이네.
오호.
Oh my god.
괜찮나? 오, 나이스. 나이스, 아무무.
아, 어어, 형, 형, 형. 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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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갑시다, 형님들.
아, 먹자, 먹자.
아, 진짜. 어, 야, 우리 여기서 잡자, 이 새끼.
아, 노려보자.
용 있거든? 어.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슉.
나이스.
오케이.
와우, 좋은 판단.
복수열전이다, 복수열전.
어허. 아우 소리 안 보이는데?
내려가봐, 너도.
내려, 내려갔다.
아이고.
아우 my god.
아, 오바다, 오바.
나 괜찮을까? 좀 노려볼게.
W만 잘 깔아도. 어, 어메.
아, 아, 어렵다, 어려워.
어, 너무 손해봤는데? top도 오르고. 대충 한 마리 안 먹었다고.
와, 이게 안 돼? 와, 개박았다. 아, 손에 메꿀래다가.
그냥 미는 게 날 뻔했다.
그러니까 밀걸.
자, 뭐 bottom 가서 내가.
됐다. 아, 전멸 있네.
와,
잘했는데.
괜찮아. 아직 괜찮아.
음, 간다, 나도 간다.
안 되겠다.
나 갈게.
와, 너무 세.
나 간다.
아, 씨. 아우, 쟤 죽었네, 저거.
오케이.
나이스.
아웃을 개피되긴 했는데.
간다.
잡았다.
오,
쏠게요.
나이스, 오케이. 어, 나 간다. 내가 가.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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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살려줘, 살려줘. 오,
빨리 와. 이즈야.
오, 나이스.
그렇지. 파이크, come on, 파이크. 파이크 형, 빨리 와야 돼, 빨리.
와, 진짜 너무 세다.
가지 마, 거기. 오브젝트 먹고 버텨야 돼.
아,
Top은,
너무 세.
어,
아이고.
나랑.
와. 와!
아, 안 된다니까.
아.
걔한테 빨리면 안 돼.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이 차 타워.
치감을 한 명 있어야 되는데, 내가 피해비 줘가지고.
응.
가야겠다.
이즈리얼, 이즈리얼이, 아, 딜이 안 나온다.
아, 저거 하나 졌는데.
아, 괜찮아 보이는데? 나이스다. 좀만 집중하면 된다.
어, 너무 세.
아, 빠지면서, 빠지면서. 아우, 절궁.
이들을 살려줬고. 핑퐁, 핑퐁, 핑퐁. 어, 나 피했고. 어이, 새끼. 아, 저 이렐리아 저거. 아, 이렐리아랜다. 어, 저거 또 왔다. 저거 또 왔어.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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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야, 빠지자. 아, 빠지라니까.
아,
잡을 수 있냐? 다 죽을 것 같은데?
아. 죽을 때까지 싸우는구만.
안 된대.
죽을 때까지 싸워. 피 차는 게 장난 아니야. 어, 우,
가시, 가시가 가야겠다.
우. 무서워, 무서워.
응.
한번 싸우자.
아, 야, 세 개 묶었다. 세 개 묶었어. 다 맞고.
오케이. 어, 몬다.
일라오인. 일라오이 왔다. 빠져. 풀턴. 아, 씨, 저거 너무. 최대한 쳐. 잡았다. 잡았다.
아, 잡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메, 위험했다.
아, 삼용. 용이 우리의 희망이구만.
음. 어, 어, 나이스.
어, 오,
너무 위험한데?
오,
어떡하지?
오케이.
풀자, 풀자, 풀자.
아, 풀고. 오케이.
네.
한 번 더. 어, 뒤에 일라오이, 뒤에 일라오이.
응, 응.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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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네, 나 이거 탔어. 간다. 어, 간다. 가로 가.
속력을 다해야 돼. 그렇지.
오케이.
어, 이즈리얼.
아, 이지를 가줘야 돼, 가줘야 돼. 이지를 잡히면 안 돼.
아,
아, 이지를 죽었네.
내가 잘 살렸어. 내가 살렸어. 아, 죽었네. 아, 보호막 줬는데. 두 명 죽였다, 그래도.
또 아타칸 먹자.
가자, 잠깐 먹자.
아, 용, 용, 용부터 먹자, 용부터. 다 용이다.
어, 용부터 먹자.
너 가.
응, 가자.
잡냐? 잡을 수 있냐?
아, 잡을 수 있어. 와, 이즈리얼 이 와중에 죽었네. 어,
전면.
이거 이 새끼도 잡아, 이 새끼도.
어. 바론 가자.
바로, 바로, 바로.
바론 가자.
아, 럭스가 자꾸 괴롭히네. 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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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정비.
정비하자.
답, 답답하구만. 이야.